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6장 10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에베소에는 여러 이 신앙의 도전과 또 권면과 교훈의 말씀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신학적으로 교회론이라고 표현하는데 교회 관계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교회가 구성이 되고 또 교회가 무엇을 지향하게 되고 또 무엇을 목표로 삼아야 되는가, 뿐만 아니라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떤 자세를 갖춰서 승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측면에 대해서 교회와 관계된 말씀들을 많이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이하의 말씀도 이 에베소를 이제 마치는 그런 마지막 권면, 마지막 강론 혹은 설교라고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라는 겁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정체성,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며 또 어떤 목적을 향하여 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된다는 그런 마지막 당부와 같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이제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될 이유가 두 가지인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10절에 나오고 또 하나는 11절에 이제 나옵니다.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안에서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는 교회 안에 그렇게 연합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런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는 그런 연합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이 강건해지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긍정적인 이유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긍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혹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씩씩하게, 건강하게, 강건하게, 온전하게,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이유와 근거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가 우리와 연합하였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힘의 능력이 우리를 강하게 드라이브하고 이끌고 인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뭐라는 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이유로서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것은 우리가 영혼이 더욱 강건해지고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거라면, 이제 부정적인 의미에서는 마귀의 간계. 왜 마귀의 간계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도록, 교회가 하나로 연합되지 못하도록, 그래서 마귀는 역사하는 겁니다. 우리를 실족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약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낭망에 빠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간계라고 하는 이 뜻이 다른 표현으로는 이제 음모라는 그런 번역으로 할 수 있어요. 음모. 여러분, 음모라는 것은 사람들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꾸미는 일이 아니에요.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응? 나쁜 일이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마귀는 이렇게 드러내고 활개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가운데, 은밀한 가운데 우리도 모르게 어느 사이에 우리에게 접근을 해서 혹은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에 대한 참 연합의 믿음을 와해시키고 요동시키고 의심하게 하고, 그래서 부정적인 마음을 갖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기 이제 하나님의 전신갑주, 전신갑주가 뭐냐면 완전 무장 이런 뜻이에요. 완전 무장. 이제 이 전신갑주라는 말은 이제 군대 용어인데, 군인들이 전투에 임하기 위해서 그 완전 무장을 하죠. 그냥 군복만 입는 게 아니죠. 군장을 메고, 응?
무기를 소지하고 그렇게 전쟁터에 임하는 그 이제 상태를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신갑주, 완전 무장은 전쟁을 전제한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평상시에 입는 그 옷이 아니라 전쟁터에 갈 때 입는 옷이 이제 전신갑주, 완전 무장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완전 무장을 하라라고 하는 이 표현은 우리가 지금 평상시가 아니라 어떤 때냐, 전시, 전쟁의 때다, 이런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12절에 우리의 싸움은 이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의 싸움은. 이 싸움은 이제 헬라어로 팔레라고 하는데 싸움 혹은 전투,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싸움이라는 이 표현보다 이제 전투라고 할 때 더 전쟁의 용어로 이제 맞는 얘기죠. 전투. 싸움하면 약간 좀 약화되어 있는데 전투하면 벌써 이 단어에서 주는 그 어감이 좀 비장하단 말이에요. 네. 자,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 우리의 전투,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위에도 이제 마귀의 간계라고 했으니까 이 마귀는 영적 존재란 말이에요. 영적. 혈과 육, 우리의 자연적인 몸을 갖고 자연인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 영적 존재를 상대한 것이다. 구체적으로 통치자들, 그리고 권세들, 그리고 이 세상의 세상 주관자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자, 지금 이 통치자부터 하늘에 있는 악의 영까지 이 땅에서부터 하늘에 이르는 이제 하나의 어떤 그 서술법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의미로 보면 이 하늘부터 이제 설명을 해야 돼요. 모든 영향은 위로부터 내려오니까. 밑에서 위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위에서부터 영향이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지휘부는 어디 있느냐? 하늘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이제 전쟁터에서 싸우지만 그 전쟁의 모든 작전과 모든 지원이 동원되고 이제 계획대로 되는 것은 이 지휘부란 말이에요. 후방에 있는 지휘부. 자, 우리가 영적 싸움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영적 전투, 영적 싸움의 지휘부는 어디냐면 하늘에 있어요. 하늘에.
이 하늘에는 하나님의 지휘소도 있고 마귀의 지휘소도 있는 거예요. 마귀의 지휘소. 물론 하늘이 같은 하늘이 아니죠. 이제 하늘이라고 표현할 때 3층천이라고 할 때 3층천 가장 높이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2층천은 이제 이 마귀가 역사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늘에 있는 이 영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2층천, 이 둘째 하늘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둘째 하늘의 지휘소, 이 지휘소를 지금 얘기를 합니다. 자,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고 대적합니다. 이 지휘소로부터 이제 지시와 명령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 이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 그런 권세자들, 그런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대적하고 우리가 전투해야 될 상대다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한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이 사람들 또한 이런 악한 영들의 영향하에 있는 통치자들을 가리킵니다. 왜 통치자들, 권세들이냐? 그들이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래요. 일반 평범한 시민들은 힘이 없어요. 그런데 권세를 가지고 통치를 하는 이런 사람들은 파워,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힘 있는 사람들과 우리가 상대하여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전신갑주. 이 단어 속에 우리가 영적 전투, 영적 전쟁, 이런 자세를 먼저 우리가 가져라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2024년도 교회 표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이 되는 교회라는 이제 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주제로 이제 삼는데요. 성령의 그런 능력, 권능을 우리가 받는 데 있어서도 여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에 잠시 우리가 무장을 해제하고 좀 마음을 해이하게 하면 이 마귀는 어떻게 알고 우리를 그 틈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경계를 해야 돼요.
군대에서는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가 돼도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가 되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싸워서 작전과 어떤 이제 임무를 수행할 때는 좀 잘못할 수도 있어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경계라는 것은 자기 부대를 이제 사주 경계를 하듯이 경계병을 세워서 이제 적이 오는 것을 잘 관찰하고 또 아군을 보호하는 그 임무가 뭐냐면 경계 근무란 말이에요. 경계. 우리가 쉽게 말하면 보초선다 그러죠. 경계. 교대하면서 자지 않고 밤에도 이제 사방을 주시한단 말이에요. 혹시 이렇게 밤에 기습하지 않나? 그런 것들을 잘 관찰해야 되니까 잠을 자면 안 되죠. 계속해서 주시를 해야 된다. 자기가 맡은 구역을. 그런데 그것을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를 못 받는다. 그런 이제 표현이에요. 그만큼 이 경계 근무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영적 전투, 그러면 어떤 이 마귀의 어떤 것과 싸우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인식이 돼 있는데 뭐가 없냐면 경계 태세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하지 좀 뭔가 긴장을 하고 항상 마치 사주 경계를 하듯이 그런 경각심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긴장해야 되고 뭘 자꾸 살펴야 되고 이걸 분별해야 되니까 이게 쉬운 일은 아니죠. 처음은 의식적으로 하셔야 되지만 이제 숙련이 되면 자연스럽게 그 분위기 속에 그 사람이 느끼는 어떤 그런 것들 속에서 분별이 돼요. 아, 이 사람이 좀 영적으로 좀 뭔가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영적으로 공격성을 띈다든가 아니면 교회를 분열시키고 와해시키려고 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감지하게 돼요. 성령으로 이제 깨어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영적 센서가 발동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감지하면 어떻게 합니까? 마귀의 이 관계를 대적하라 그랬잖아요. 피하라 그런 게 아니라 대적하라, 싸워 이겨라 라고 표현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게 아니라 영적 싸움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이름과 또 주님의 이 보혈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뒤에 나옵니다마는 성령으로 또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마귀의 간계, 틈을 노리고 또 음모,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꾸미고 있어요, 마귀는. 이런 음모가 이 교회를 와해시키고 분열시키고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들어서 신앙생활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왜 하나님의 전신갑주인가 라고 이제 이 타이틀 질문에 두 가지 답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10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그리스도의 힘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강건해지고 또 성숙해지고 온전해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보이지 않지만 마귀의 간계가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대비하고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또 전신갑주라는 이 용어 자체가 군대 용어, 전투를 이제 의미하는 그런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들 자신들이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않도록, 또 세상의 어떤 그런 어둠이나 죄악과 우리가 그냥 휩쓸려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분별하고 끊어내고 그럼으로써 그리스도인이 걸어갈 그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합당히 알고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이런 대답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1월 1일 오늘 이제 시작됐어요. 이 해가 시작됐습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하나님 여러분 도와주시고 또 여러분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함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4년 1월 1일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의 귀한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승리하는 역촌동교회, 승리하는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 더욱 영광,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이 첫날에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순수하고 또 정성스러운 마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지치고 힘들고 병들고 아픈 우리 환우들, 우리 이웃들 주님 함께 하셔서 2024년에는 더욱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주님이 주신 은혜로 평안해지고 강건해지는 역사가 날마다 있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